여러분 반갑습니다. 면역이 답이다. <laughs> 면역TV의 장혜란입니다. <clears throat> 다시 할게요.
Sorry ass DJ.
여러분 반갑습니다. 면역이 답이다. 면역TV의 장혜란입니다. 제가 오늘부터 건강한 다이어트를 시작했어요. 근데 발이 너무 후들거려서 영상이 좀 이해해주세요. 네. 그래서 지금 다시 할게요. 네, 제가 오랜만에 땀을 흘리고 근력 운동을 했어요. 오늘 아쉽게 유산소 운동은 못했는데요. 그래도 역시 오랜만에 운동하고 자극점 느끼고 몸에서 땀이 송글송글 맺히니 매우 뿌듯합니다. 네, 매일매일 운동을 꾸준히 해보려고요. 50일 동안 제 50일의 챌린지, 네, 오늘부터 시작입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운동해보실래요? 네. <laughs> 저는 지금 죄송해요. 너무 힘들어서 누워있어요. <laughs> 네. 저는 지금 오늘부터 시작해서 아주 건강한, 네, 제 체질에 맞는 체질 다이어트 겸, 네, 아주 훌륭한 세계적인 운동선수들이 애용하는 유사나의 건강기능식품을 통해서 제가 좀 더 40대지만 더 30대보다 더 건강한 오늘이 되기 위해, 네, 오늘도 운동하고 건강한 음식 먹고, 네, 내 몸을 위해 아주 소중하게 하루를 보냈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한번 저하고 같이 도전해봐요. 고맙습니다.